왔어! 방송게임 왔어! 자, 오늘 할 쥬라기월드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충성도가 거의 이만이 다 모였기 때문에 오늘은 순금팩 두 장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우에로사우루스를 구매를 했는데 아 그때 너무 진짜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. 굳이 충성도 오만짜리를 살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손해인 느낌도 <laughs> 들기도 하고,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늘은 충금팩 두 장 까 볼 거고, 그 다음에 이벤트 전투의 수상자를 발표합니다. 황금 보상팩을 주는 이벤트 클리어해 볼 거고, 그 다음에 부스터 전투 이벤트 아시아팩 네 장을 주는 어, 이벤트까지 해서 오늘은 굉장히 다양한 팩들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수상자를 발표합니다라는 이벤트인데 나 이 이벤트는 처음 봐서 이게 무슨 이벤트인지 좀 궁금하긴 하던데, 도대체 무슨 수상자를 발표한다는 건지 그냥 이벤트 이름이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뭐를 발표를 했는데 나만 모르는 건지 아 좀 궁금하긴 하던데, 딱히 근데 보상이 뭔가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라서 그냥 뭔가 이벤트 제목이 그런 거인 느낌도 들기도 하고, 어쨌든 뭐 클리어 해보면 알겠죠. 삼공? 하나 둘 셋. 그 다음에 삼충 타니콜라고레우스한테 웬만하면 넘기는 게 좋으니까. 어우 이거 세겠다. 삼공 다 들어오겠다 이거. 만약에 이거 방어했으면은 아, 스카포그나투스로 그냥 거의 다 클리어 할 수 있었을 것 같기는 하네. 방어할 걸 그랬나? 아 세 개. 그 다음에 이방 이충 테라노돈 끝났고 티라노한테는 이공의 마무리가 안 되니까 아, 이번 판 첫 판은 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겠죠. 공격 들어와라! 아, 나이스. 방어 하나. 어, 의미 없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끝났죠. 아, 이 이벤트 뭔가 쉬워. 근데 뭐 두 번째 판 가봐야 알긴 알겠지만 일단 첫 판은 좀 쉽다. 아, 쉬워 쉬워. 두 번째 판도 솔직히 뭐 어파토 빼면은 그렇게 막 어려운 이벤트가 아니라서 두 번째 난이도에서 지금 이 정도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이번 이벤트는 그렇게 어려운 이벤트는 아닌 것 같아요. 십 어, 다, 아, 그냥 다 충전하자. 어, 스테고케라톱스를 굳이 살려놓는다 해서 뭐 달라질 것 같진 않으니까. 오! 게이드! 그러면은 이번에 그냥 방어도 해볼까? 일방. 아, 그냥 공격할 걸 그랬나? 체력 그냥 백, 백육이라도 깎는 게 어디냐. 이렇게 죽을 바에 그냥 아, 백육이라도 깎을걸. 조금 까비. 하나 둘 셋 넷. 아, 그냥 넘기는 게 낫겠지. 그래도 수코미무스가 공격력이 조금 더 세니까.
티라노 끝났고, 어파토는 뭐 다들 아시죠? 아, 공격력이 너무 구데기라서 디모로포돈만 끝내면은 어 뭐 거의 끝났다. 아! 아니 이거 좋구나. 어 좋구나. 이러면 체력 좀 깎을 수 있잖아. 나이스. 체력 거의 다 깎아냈고, 이번에 공격 들어와 주나? 육공 들어오겠지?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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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하나로 끝. 삼 방 사충. 어 근데 다음 판도 난이도는 아 그냥 브이아이피 전설 하나 더 넣는 정도? 왠지 딱 그 정도일 것 같아. 그렇게 막 어려운 이벤트가 아니라서. 공격도 막았네. 아이 깔끔하다 진짜. 아이 뭐 이렇게 쉽냐. 너무 깔끔한데 <laughs> 진짜. 끝났죠. 어파토사우루스 가시고. 마지막에는 그냥 인도미 한 마리 넣었네. 근데 레벨이 오 레벨밖에 안 돼. 체력도 천백인가? 어, 한 그 정도밖에 안 되던데. 일단은 패턴은 똑같이 가야지. 무조건 충전, 무조건 충전. 어파토로 교체. 그거 그럴 줄 알고, 아 교체할 줄 알고 유티라노스 데려왔지. 삼충. 이번에 만약에 어, 미크로포 살아남으면은 유티라노스로 교체. 그 다음에 어파토 두들겨 패면 되겠죠. 방어 하나 있어도, 우와! 공격력 일 차이 일 차이 나이스. 와, 스택 하나 남겼다. 어? 근데 아, 아 방어 안 했구나. <laughs> 아이 뭐야, 방어 안 했네. 그냥 삼공 들어오네 이러면. 그래도 남는 스택이 별로 없어서 개꿀. 이제 미크로포사우루스로 방어 하나 생각을 해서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뭐 요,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어차피 쿨라사우루스 남아있으니까. 마지막 인도미. 확실히 진짜 이 이벤트 쉽다. 뭐 레벨이 원래는 내가 평소에 하던 난이도 이벤트라면은 인도미 그래도 아 최소 낮아도 십몇 레벨 정도는 와줘야 되는데 오 레벨 너무 낮죠? 이제 콜라사우루스로 마무리 가시고. 쉽다. 오, 황금 보상팩 진짜 뭔가 공짜로 얻은 기분 이번 이벤트는. 어쨌든 개꿀 나이스. 과연 무엇을 줄지. 자, 차, 차, 차. 아, 이게 부스터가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안 되네? 이번 턴에 어, 스택 하나 추가. 그거 맨 첫 번째로 클릭을 했었는데, 아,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안 되구나. 방어 하나? 충전 두 개. 야, 이거를 교체를 안 하네? 나 이거 무조건 진짜 무조건 교체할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교체. 와, 뭐야?
쌈박한데? 하나 둘 셋. 행동 점수 일 점 깎기 하고 이충. 와, 너무 좋은데? 어째 이거를 교체를 안 하냐? 무조건 나는 그 마지막 남은 애가 아무래도 좀 센 녀석이라서 교체를 할 줄 알았는데, 오야, 얘, 얘도 교체를 안 해? 어, 이거 근데 부스터 이거 타이밍 좋다 지금. 어, 그러면은 삼십만 해주면 되겠지? 삼십. 그 다음에 아, 이거 뭐야, 메토프 한 마리로 다 되네. 이거 부스터 마지막 거까지 쓰면은. 그런데 아, 아끼자 그냥. 솔직히 뭐 그렇게 좋은 부스터는 아니라도 낭비할 필요는 없으니까. 사십 들어오나? 이십. 오, 그래봤자 끝났죠. 두 마리로 처음에 올까 했기는 했는데, 아, 조금 불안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어, 이렇게 또 데려왔다가 조금 많이 데려오기는 했네요. 이번에는 한 마리 벨로키랍토르, 진짜 별로인 애 한 마리 데려왔으니까 요 정도면 왠지 딱 알맞을 것 같아. 다음에 공격 들어오는 거 생각을 해서 지금 이거 써버리자. 어, 디메트로돈 얘가 체력도 꽤 아무래도 괜찮은 녀석이니까 이천이백팔십. 음, 이러니까 좀 편안하네. 처음부터 이 부스터 나오니까. 아, 공격해봐. 아, <laughs> 아, 야, 마음 진짜 편안하다. 이거 사십 들어와도 절대 안 죽어. 어, 절대 안 죽죠. 와, <laughs> 좋은데 진짜 저 부스터. 그러면은 어, 스택 하나 깎아내고 이방 하자. 그래도 안전하게 이방. 다음번에까지 디메트로돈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 제지앙 곱테루스. 이번에 공격 들어오나? 왠지 공격 들어올 것 같은데? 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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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거 디메트로돈이 뭐 다 끝내나 이거 혹시? 어? 다 끝내버리나? 한번 다 끝내보자. 디메트로돈 한 마리로. 원래라면은 충전을 하는 게 이상적인 플레이기는 한데, 어, 왠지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 이번에 삼, 사십 들어오면 이긴다. 어, 근데 왠지 들어올 듯. 오, 안 들어와? 그러면은 뭐, 어, 어, 방어 사방에 쓸 리가 없잖아. 사방에 쓸 리가 없으니까 어, 그냥 공격하면 끝나죠. 와, 디메트로돈 얘도 진짜 내가 이렇게 계속 만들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얘도 진짜 괜찮은 녀석인 것 같더라고요. 막판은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. 내 오른팔, 내 오른팔. <laughs> 자, 십 하면 죽잖아. 아, 가시고. 진짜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얘는 너무 좋아. 얘가 공격력이 너무 괜찮은 애라서 그냥 방어만 방어만 적절하게 잘 섞어주면은 진짜 개쩌는 녀석. 뭐 이것도 십이야? 그러면은 지금 부스터 하나에서 체력 늘려놓고 가자. 체력, 아, 나이스. 팔백팔. 십, 일 방.
오, 좋아 좋아. 무조건 십이지, 무조건 십. 그리고 오늘 했던 이벤트들이 대체적으로 어, 난이도가 좀 낮다, 전부 다. 요즘에 최근에 플레이했던 이벤트들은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이벤트들은 너무 쉽다. 오, 와, 한 마리로 엄청 빨리 끝난다. 부스터도 다 남았다, 다 남았어. 하나 빼고 끝났죠. 와, 좋아. 역시 내 오른팔 좋아. 자, 그러면은 아시아팩 여기에서 어, 흔함도 섞여져 있고 뭐 희귀도 있고 매우 희귀도 있고 여러가지가 있어요. 근데 어, 전설 아니 아니 아니야 매우 희귀 하나만 떠도 진짜 성공한 거. 자, 그럼 오늘의 메인 순금팩 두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여기에서 뭐 떠줄지. 나 개인적으로 콘카베나토르, 아, 이게 좀 떴으면 좋겠어. 일단 첫 번째 아까 누구냐 넌? 누구냐 넌? 누구냐 넌? 오, 브론토테리움. 어, 나쁘지 않아. 신생대 이러면 얘 이제 이십 레벨 가능하고, 그 다음이 좀 중요해. 콘카베나토르 하나 떠 주나? 아, 헤노두스도 이러면은 이십 레벨 달성. 와, 그런데 브론토테리움도 뭐 어차피 요즘에 신생대 난이도가 올라, 올라가기도 했으니까 추가가 되면은 굉장히 또 괜찮은 녀석. 아마 공격력이 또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? 아, 근데 적당히 좀 하지. 아, 이거 아니거든. 오케이, 그렇지 그렇지, 요거지 요거지. 어, 스탯 몇인가요? 오, 야, 뭐, 뭐 이십 레벨인데 벌써 공격력이 육백구십일. 깨안네 깨안네. 체력이 근데 조금 아쉽긴 하죠. 천백구십일로 천, 거의 천이백. 바로 진화. 오, 한방에 nice nice nice. 좋다. 얘는 오, 한방에 되네. 와, 근데 얘 스탯 진짜 좋다. 이거 이십 레벨 되면 체력 이천 넘고, 와, 공격력 육백구십사. 거북이를 닮았지만 사실은 플라코돈트의 일종입니다. 플라코돈트는 수장룡을 포함하는 멸종된 바다 파충류의 일종이죠. 자, 오늘 쥬라기월드 오늘은 순금팩 두 장을 까봤습니다. 뭐 제가 바라는 녀석들을 획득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있는 녀석들이 한 마리 한 마리씩 떠줘서 어, 전부 다 두 번째 이십 레벨까지 진화를 했고요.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또 충성도를 모아서 콘카베나토르 어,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
I'm everywhere.